편안한 발의 혁명 발받침대의 모든 것. 발끝의 편안함과 인테리어의 조화를 찾고 계신가요? 장시간 앉아있을 때 발을 어디에 둘지 고민해본 적 있으신가요? 이런 불편함을 덜어줄 디에스피 PIO 2단 쿠션 발받침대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플라스틱, 패브릭, 그리고 스폰지 패드로 구성되어 발을 안정적으로 지지합니다. 다양한 색상이 있어 인테리어와 매치하기 좋고 가벼워서 이동하기도 간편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발받침대를 사용한 후 다리가 훨씬 편안해졌다고 말합니다. 쿠션감이 뛰어나고 높이도 적절해서 하루 종일 사용해도 피로가 덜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새로운 차원의 편안함을 만나보세요. 자연의 품에서 발끝까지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내추럴한 인테리어를 꿈꾸고 계신가요? 모던우드 원목 커브 발받침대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원목 재질로 만들어져 자연스러운 색상과 곡선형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덕분에 공간의 따뜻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더할 수 있죠. 사용자들은 이 발받침대가 허리와 팔의 부담을 덜어주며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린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허리 디스크를 앓고 있는 분들께는 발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주어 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이제 당신의 공간에도 이 따뜻한 변화를 더해보세요. 모던우드 원목 커브 발받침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발끝의 럭셔리 체어클럽 발받침대입니다. 장시간 앉아 업무를 보다 보면 다리에 피로가 쌓이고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제 그 불편함을 덜어드릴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체어클럽 발받침대는 인조 가죽으로 제작되어 세련된 블랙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나 조화를 이루며 36cm의 적절한 높이로 설계되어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실제 사용자의 후기에 따르면 사무실에서 이 제품이 혈액순환에 큰 도움을 주었다고 하며 또 다른 사용자는 아이 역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만족감을 전하였습니다. 오늘부터 체어클럽 발받침대와 함께 편안함의 차이를 경험해보세요.